관계대명사 학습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는요, 요렇게 끊어볼게요. 문장 두 개를 관계시켜서 연결시켜주는 접속사와 어, 앞에 나온 명사를 반복하여 쓰지 않고 대신해서 써주는 대명사, 요 두 가지 역할을 하는 것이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관계대명사는요, 반드시 앞에 선행사인 명사가 오고요. 이 관계 대명사 절이 앞에 있는 이 선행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문장과 함께 쓰입니다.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일, 이, 삼 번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정리하시면 돼요. 여기 일 번이고 여기 아까 위에 봤던 이 번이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가 겹치는 부분을 이렇게 찾을 겁니다. 에밀리는 작가입니다. 그녀는 어, 영어 교육에 대한 열 권의 책을 썼습니다. 자, 에밀리가요. 자, 에밀리가 선행사가 되면은 어, 지금 내용상 조금 이상하고 요, 요렇게 묶어줘야지 내용이 조금 더 매끄럽습니다. 자, 그럼 선행사까지 먼저 적어주고요. she는 주어 역할을 하는 어, 주격 관계대명사로 얘랑 얘가 지금 똑같죠. 그래서 얘를 대명사를 대신해서 적어주고 얘를 이미 썼기 때문에 나머지를 전부 다 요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럼 에밀리는 어떤 작가인가 하면은 영어 교육에 대한 열 권의 책을 적은 작가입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여기서 문장 두 개를 이어주는 대, 어, 접속사 역할도 하고요. The author를 한 번 더 반복해서 대신해서 적어주는 대명사 역할도 합니다. 그 앞에 있는 선행사를 이렇게 꾸며주는 어, 형용사 절로도 쓰이고요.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 뒤에는 주어가 없이 동사가 왔죠. 네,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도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관계대명사 표를 잘 외워줘야지 이 선행사가 뭐인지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관계대명사를 써야 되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외워주시고요. 어, 우리 선행사 포함 what은 좀 이따가 따로 여기 밑에서 사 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격, 소유격, 목적격 요걸 잠깐 정리를 하면요. 자, 일단 앞에 선행사인 명사는 있어야 하고요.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긴 관계대명사 들어갈 겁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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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동사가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주어가 빠졌다는 말이에요. 주어가 없이 동사가 바로 오는 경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주관대가 이렇게 오고요. 자, 그 다음 주어와 동사는 있는데 목적어가 없거나 아니면 전치사로 끝나는 경우에도 뒤에 목적어가 지금 빠져있죠. 이런 경우에는 목관대가 들어가야 됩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리고 여기 뒤에 명사가 와서 이 선행사의 명사라고 무엇 무엇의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 여기에는 소관대, 소유격 관계대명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가 빠져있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더라. 어, 문장이 오더라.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그래서 우리 요거 지금 일, 이, 삼 번은 다 봤습니다. 보세요. 동사가 있죠? 그럼 주관대. 동사가 있어요. 그럼 주관대 자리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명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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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사. 이웃의 개. 남자의 직업. 요렇게 되면은 소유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뭐뭐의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너는 만났다. 다 목적 없죠. 그래서 목관대. 내가 샀다. 목적 없어요. 그럼 목관대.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다음 요거 잠깐 볼게요. 자, 우리가 요렇게 다 채웠는데요. 요거 한번 보세요. 선행사가 사람이랑 사물이 같이 있으면 내가 who를 써야 될지 which를 써야 될지 모르죠. 사람, 동물이 같이 있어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선행사가 all, none, any, something 요런 거거나 최상급, 그 다음에 first, second, third 서수, the very, the only, the same 오거나 the last, 그 다음에 all, no, any, some, every 같은 것들이 수식을 받을 때는 that을 써주면 됩니다. 보세요. 사람, 동물 같이 있으니까 that을 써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관계대명사 what을 볼게요. 관계대명사 what은요, 앞에 선행사가 못 옵니다. 선행사가 안 오고 what이 와야 하고요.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왜냐면 관계대명사니까요. 자, 왜 선행사가 앞에 올 수 없냐면 선행사를 이미 포함하고 있습니다. 얘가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 the things which, the things that 얘를 한 단어로 바꾸면 이게 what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에 선행사가 포함이 되어 있지. 것. 그래서 주어 동사는 것이 되겠죠. 뭐뭐 한 것. 것이라고 되기 때문에 얘는 해석을 뭐뭐 하는 것. 이걸 딱 보는 순간 어, 명사절.
이렇게 돼야 되겠지. 명사절로 쓰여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고요. 그 다음에 앞에 선행사 오면 안 됩니다. 왜냐면 명사절이기 때문이죠. 그지? 자, 그 다음에 이 what이, what이 주어 자리에 오는 경우에 단수 취급해줘야 됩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볼게요. 나를 놀라게 한 것은, 놀라게 한 것은 단수 취급 뭐였다? 그녀의 나쁜 태도였습니다. 바꿨으면 the thing which surprised me가 되겠죠? 자, 당신은 나에게 무엇 무엇을 말해주실 수 있나요? 목적어 자리. 당신이 크리스마스에 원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먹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은 명사절이고 얘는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불완전한 명, 문장이 온다. 너희가 비교해서 봐야 될 게 한 개 있습니다. 명사절, that과 명사절, what의 차이점. 얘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고요. 얘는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요 구분해서 잘 봐놓으세요. 알겠죠? 필기! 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볼게요. 자, 보기에 봤더니 다 관계대명사 나와있죠? I가 주어, so가 동사입니다. 뒤에 목적어 있어 없어? 목적어 없죠. 그럼 목관대 자리입니다. 목관대는 지금 가능한 게 이거, 이거, 이게 가능하죠. 선행사가 매직쇼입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뭐가 들어가요? which가 들어가죠. 자, 이 번 볼게요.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없어요. 목관대 넣을 건데 앞에 봤더니 선행사가 없네. 그러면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뭐만 되죠? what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공식을 외워 놓으시면은 답이 딱딱 맞아 떨어집니다. 요거 먼저 암기하고 우리 검사 맡은 다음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